자, 26번. 자, 할버트 쉘튼. 자, 할버트 쉘튼은 be born 수동태지만 이제 숙어가 돼버렸죠. 화석화돼버린 문법. 그래서 태어났다. 10월 6일 1895년 in 위키 텍사스에서. 자, 그 다음 그는 as a child에서 시간절이요. 아이였을 때, 자, 쉘튼은 자, took 가졌어요. 자, 관심을 동물들의. 자, 특히 그들의 습성인데 아팠을 때. 자, as는 비교되었을 때예요. 그래서 compared 과거분사. 자, when에서 they죠. 동물들이 well 하면 건강할 때. 자, 쉘튼은 다녔는데 자, 버날 자, 맥퍼든스 칼리지를, 아, 이름은 제가 틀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가 이 동네 안 살아서. <laughs> 자, of Physical Party <laughs> 여기에 자, in 시카고에. 자, 그리고 인턴 했다. 인턴 활동했다면 약간 의사 느낌이죠. 자, Crane's Sanatorium, 자, 엘름허스트 일리노이스에서. 자, 1921년 그는 졸업했는데 American School of 자, 자연요법이래요. 자, with doctorate에서 박사학위를 자, of 자연의학에. 자, 쉘톤은 주장했어요. that이 목적어가 두 번 들어가요, 여기서. 그래서 that절이 어디까지 가니? 한 개 괄호를 안 닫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자, 첫 번째 주장한 게 1번 that 주어 동사가 완벽한 문장의 목적어로 들어갔죠. 자, cooking food가 요리를 하는 것이 자, denaturate는 성질 변화를, 자연적인 성질을 변화시킨단 말이죠. 자, 그래서 약간 좀 안 좋게 만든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장한 게 that절. 자, 건강한 아이들은 가지고 있는데, 건강한 몸이네. <laughs> 아이란다. 몸은 가지는데 능력인데 형용사용법으로 restore, 회복하는 그들 스스로 자연치유요법이죠. 자, 하면 질병으로부터 without 뭐 없이, 의학적인 개입 없이. 자, 비록 heavily하게 자, criticize 되었지만 부사. 자, 하면 비난받게 되었지만 자, by 뭐에 의해서? 그의 동시대 사람들에 의해서. 자, for는 대하여예요. 자, 하면 advocating 옹호한 거에 대해서 하면은 동의했단 말이죠. fasting 하면은 fast가 해서 빠른이라는 뜻도 있지만 명사로 단식, 굶다 뜻이요. 금식을 자, over 뭐보다? 의학적인 치료요법에. 요건 좀 설명하자면 약간 복잡하게 하는데 간단히 설명하자면 사람이 밥을 굶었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자연적으로 위기를 느끼고 몸이 알아서 회복력이 증가한다. 이런 사상이 있습니다. 자, 여튼 자, 쉘톤은 일했는데 쉘톤의 자, 일들은 자, serve as 작용했어요. 자, 초기 영향력으로서 자, for raw food movement는 생식 운동에. 지금도 우리 요새 인기가 있죠, 이게. 자, pacifist, 뭐 as a pacifist 해도 되는데 평화주의자인 자, 쉘튼은 jailed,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수동 1917년에 자, for는 대해서 자, for making anti-draft. 자, 안티 알죠? 너 안티냐? 안티 나? 그래서 반대 하면 draft는 징병이에요. 징병 서명에 아마 야, 군대 가지 마셔 이런 거지, 맞죠? 자, in public 대중들의. During the height 정점인데 저분 World War 1 하면은 우리가 1차 세계대전 동안. 그래서 평화주의자니까 군대 가지 말라고 했다가 어떻게 감옥 갔단 말이죠. 자, by 미래 전치사로 1972년이 되어서 나이가 77세. 자, 쉘턴은 bedridden 하면은 아파서 bed에 눕단 말이죠. 하면 병조 누웠다. 자, from 파킨슨 질병으로. 자, 그는 죽었는데 13년 후에.
자, 그래서 초기 생식 운동을 만들었던 그래서 할버트 쉘턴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